안녕하십니까, 박태식 신부입니다. 그 성공회가 갖고 있는 그런 이제 성서에 대한 이해, 그 중에서 특히 어, 성공회에서 할 수, 하고 있는 그런 이제 그 성서에 대한 설교라든가 뭐 이런 내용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이제 광범위하게 도대체 우리가 매주 성서를 읽지 않습니까? 복음에 그 복음을 어떤 식으로 선택을 하고 그리고 그 복음에 맞춰서 어떻게 설교를 하게 되는지, 해설이지요. 그 복음에 대한 이런 걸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공회 예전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어, 그 복음서 외에 그 다음에 이제 서신성경 그리고 이제 구약성서 이렇게 해서 어, 하나, 둘, 셋, 세 가지 성서 복음 읽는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어, 그 중에서 이제 복음서가 가장 중요하지요. 이 복음서를 읽는데 보면은 이게 가해, 나해, 다해 이런 식으로 짜여져 있다는 거, 여러분 뭐 그 성서 전과라든가 이런 걸 보시면은 잘 아실 겁니다. 그럼 왜 그게 그렇게 짜여 있는지에 대해서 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일 년 동안 어, 우리 그리스도교 그 미사 이제 감사 성찬례에서는 일 년 동안 예수님의 일생을 재구성하는 거, 그게 우리들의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한 해가 지나가면은 한 해 동안 예수님이 살아생전 삼 년 동안 그분이 어떤 삶을 사셨는가를 한번 되짚어 보는 거죠. 그렇게 되짚어 보는 게 중요한데, 그런데 신약 성서에 보면은 예수님의 일생을 이제 서술해 놓은 책이 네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마테오, 마르코, 루카, 그리고 요한 네 복음서지요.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마테오, 마르코, 루카 요 세 복음서를 가해, 나해, 다해로 나누어서 각각 그 복음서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정리를 해서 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요한복음은 어디다 쓰느냐? 그러면 차라리 처음부터 가, 나, 다, 라 네 개의 해로 나누어 놓으면 요한복음을 쓸 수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되는데, 아, 그거야 뭐, 그 옛날에, 옛날에 이거는 굉장히 오래된 전통이거든요. 옛날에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마테오, 마르코, 루카는 이른바 공관복음서라고 합니다. 이 세 복음서에서는 서로 그러니까 문헌적으로 기댄다거나 아니면 문학적인 연계성 같은 게 아주 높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세 개의 복음서는 예수님의 일생을 정리하는데 하나의 틀이 있습니다. 요 틀을 그대로 가해, 나해, 다해 갖고 가는 것이고, 요한복음에서는 공관복음서과 공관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일생을 서술하는 틀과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서에 있는 본문들은 필요할 때마다 가해, 나해, 다해에 적당한 때에 적당한 때 집어넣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세 해 동안 가나다 세 삼 년 동안 예수님의 일생을 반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매년 가해에는 마태오 복음서에 따라서 예수님의 일생을 재구성하고, 나해에는 마르코, 그리고 다해에는 루카 복음, 이렇게 해서 삼 주년으로 이렇게 이제 돌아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꼭 들어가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성탄절을 맞이해서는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이야기, 대림절 이야기지요. 그런 다음에 부활절을 근거로 해서는 그 앞에 고난주간이 있고, 그래서 또 사 주 동안 예수님의 그 마지막에 가셨던 그 길을 되짚는 거지요. 그렇게 해서 예수님의 평생을 하나의 틀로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우리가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탄생하던 때와 그리고 예수님이 아 이제 고난당하고 부활당하던 그 두 성탄절과 부활절을 기점으로 놔두고, 그리고 요때 앞에 사 주 동안 그때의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예수님이 하셨던 뭐 말씀이라든가 아니면 예수님이 행하셨던 기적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거기에서 적절하게 배치를 하는 뭐 그런 식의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어, 덕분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미사에 참여하면서 한 해 동안 미사를 잘 열심히 거르지 않고 참여하게 되면은 예수님의 여러 가지 행적들을 두루 우리가 섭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삼 년 동안 계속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년 한 번씩 예수님의 일생을 살펴보고 또 살펴보고 살펴보고, 그리고 삼 년마다 한 번씩 계속 복습을 하고 복습을 하고 복습으로 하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우리한테 아예 체질화시킨다. 그런 목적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삼 년 주기가 돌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삼 년 주기로 돌아가는데 특별히 성공회에서는 이 주기를 가지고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어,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성서정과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영어권 국가의 교회들에서 널리 사용되는 개정판 성서정과 Revised Common Lectionary, 약자로는 알씨엘이라는 거를 바탕으로 합니다. 아마 이게 자막으로 지금 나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아, <laughs> 이제 여러분이 참고를 하시면은 아, 우리가 이런 식으로 구조를 갖고 있구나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전례력, 전례 역사의 전례를 담은 그런 이제 달력에 따라서 그때그때 이제 적절한 말씀을 예수님의 생애를 이렇게 짚어보고 거기에 대한 해설, 그러니까 신부님의 강론을 듣고 그렇게 해서 일 년씩 단위로 지나가게 된다. 그래서 총 삼 회, 삼 년이 지나면은 그것을 다시 한번 반복한다. 그런 구조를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훨씬 편할 겁니다.
어, 그리고 매주에 그러니까 성서 복음을 할 때 그거와 관련된 구약 성서의 본문을 하나 거기에다가 얹습니다. 그리고 어, 사도 바울로가 쓴 서신이 있지요. 모두 이제 신약성서에 열세 편이 나옵니다. 그 서신 중에서 관련된 거를 거기다가 또 얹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 년 또 삼 년이 지나고 나면은, 어, 비단 복음서뿐 아니라 사도 바울로가 쓴 편지, 그리고 거기에 더하여 구약 성서의 중요한 구절들까지 한꺼번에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합리적인 구조로 우리가 매주 여러분이 이제 미사에 참여해서 어, 성서 본문을 읽고 그리고 신부님의 설교를 듣게 돼 있는 겁니다. 어, 개신교랑은 좀 차이가 나죠. 개신교에서는 뭐 그런 전례를 굳이 따르지 않고 매주 목사님이 그 주에 알맞는 이제 그 복음을 정하고 거기에 따르는 설교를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아마 그 개신교를 익숙하신 분들은 아, 저쪽에서는 매번 이렇게 똑같이 하는구나. 매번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는데 뭘 보고 한다. 그게 전례력을 보고 하는 거죠. 그런 거를 하고 있구나. 그렇지만은 개신교는 그와는 다르게 그때그때 적절한 성서 본문을 택해서 목사님이 설교를 하니까 이게 완전히 양쪽을 다, 양쪽 예배와 양쪽 미사를 이제 참여해 보신 분은 이 둘이 좀 시스템이 다르다라는 거를 즉시 알 수 있을 겁니다. 어느 쪽이 더 합리적이고 어느 쪽이 더 편한가, 그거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아마 어떤 교우분들은 아, 그냥 뭐 매번 그런 식으로 가니까 교회에서 일러주는 대로, 교회에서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대로 쫓아가니까 예수님의 일생을 알아보기가 편하다라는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 또 어떤 분은 아, 그거 너무나 좀 식상하지 않느냐, 그거보다는 그때그때 필요한 복음을 좀 우리가 아, 이렇게 좀 알아듣고 복음의 양식을 섭취하면 좋지 않겠느냐, 뭐 그런 식으로 양쪽의 장단점을 이제 살펴볼 수 있을 겁니다. 아무튼 우리 성공회는 어 이제 가톨릭 전통에 속하지 않습니까? 가톨릭 전통에 속하니까 가톨릭 전례력을 따라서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가톨릭 성당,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느 지역에 이제 여행을 가는데 마침 거기에 성공회 성당이 없어서 가톨릭 성당에 들어갔다, 거기서 미사를 드린다라고 하더라도 아, 우리하고 똑같은 말씀을 똑같은 주에 하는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가톨릭 성당에 들어가도 어, 문제가 없는 거죠, 저희한테는. 그 반대로 이제 가톨릭 교우들이 성공회 성당에 했던 미사에 참여하더라도 우리가 그 자기가 이제 그 주에 알아야 되는 성서 본문을 다루니까 그런 식의 혼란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전체 세계 교회가 갖고 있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가든지 그곳에서 이제 그 고주에 맞는 성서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성서 정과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어떻게 설교가 이루어지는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구약 성서와 그리고 사도 바울로의 서신이 어떻게 구성되었는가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성서 이해에 대단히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성공의 정신에요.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은 성서고, 다른 하나는 그 다음에 전통이고, 그리고 세 번째가 이성이라는 겁니다. 아마 성공회 신자들은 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성서를 이해할 때도 전통에 따라서 성서를 이해하기보다는, 물론 전통에 따라 성서를 이해하지만 그보다는 우리의 이성을 십 분 발휘하여서 성서를 이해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감사합니다.